기원전 이 세기 중국과 로마에서는 놀랍게도 비슷한 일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중국에선 초나라를 꺾고 한나라의 기틀을 마련한 중국 최고의 전략가 한신이 있었죠. 그리고 로마에선 카르타고의 명장 한니발을 꺾은 스키피오가 있었습니다. 두 사람 모두 전쟁의 판을 바꾼 영웅이었죠. 하지만 전쟁이 끝난 뒤 그들의 운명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한 명은 반역자로 처형당했고 한 명은 고향을 떠나야 했는데요. 왜 영웅은 평화의 시대에 살아남지 못했을까요? 같은 시대 다른 운명, 한신과 스키피오 이야기입니다. 한반도에서 고조선이 위만조선으로 바뀌고 약 십 년 후인 기원전 이 세기 중국 최초의 통일왕조 진나라가 무너집니다. 대륙은 다시 열여덟 개의 나라로 쪼개졌죠. 이 혼란의 중심에 선 두 인물은 항우와 유방, 두 사람은 장기의 유래가 된 초한전쟁의 주인공이죠. 당시 가장 강한 힘을 가진 쪽은 항우였습니다. 그는 진나라 멸망 후 자기 뜻대로 중국을 십팔 국으로 나누고 각지의 제후들을 임명했죠. 그리고 스스로를 패왕, 즉 여러 왕들 중 패권을 쥔 왕이라 부르며 사실상 최고 권력자가 됩니다. 반면 유방은 항우에 의해 외진 곳으로 밀려나는데요. 이 시점부터 한 인물의 이름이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바로 한신, 중국 역사상 가장 위대한 전략가 중 한 명으로 불리고 있는데요. 그전까지 이름 없던 장수였던 한신은 유방이 세력을 키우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삼진을 쳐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그곳은 옛 진나라 장수들이 차지하고 있어 삼진이라 불렸는데요. 한신은 이 지역을 공략하기 위한 작전을 직접 설계하죠. 명수잔도, 암도진창, 겉으로는 잔도, 즉 험한 길로 가려는 척하면서 실제로는 진창 쪽으로 병력을 우회시킨 한신. 기습은 제대로 통했습니다. 장안은 무너졌고 나머지 두 세력도 항복. 이 전공으로 인해 유방은 한신을 대장군에 임명합니다. 이제 그는 한나라의 총사령관이 되어 다른 나라를 점령하기 위해 북벌을 떠납니다. 한신은 병력의 열세를 딛고 위나라를 정복합니다. 대나라마저 단 한 번의 전투로 굴복시키죠. 다음은 조나라와의 정영전투. 한신이란 이름이 역사에 새겨진 전투이기도 합니다. 무엇이 특별했을까요? 조나라는 이십만 대군을 모아 좁은 길목에 진을 치고 정면에서 한신을 맞이하는 정공법을 선택했습니다. 한신의 병력은 고작 삼만, 정면 대결로는 이길 수 없는 싸움이었죠. 그러자 한신은 상식을 거스릅니다. 강을 등지고 진을 친 것인데요. 배수진으로 알려져 있죠. 병사들에게 죽기 살기로 싸우게 하려는 의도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그게 전부는 아닙니다. 한신이 배수진을 친 자리는 허벌판이 아니라 해발 삼백 미터가 넘는 고지대였습니다. 높은 곳에서 기다리고 있는 병사들은 올라오는 적을 더 쉽게 막을 수 있는 것이죠. 반대로 오르막길을 올라야 하는 조나라군은 싸우기도 전에 지쳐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고지를 선점한 전술적 배치가 이 전투의 진짜 밑그림이었던 것인데요. 한편 한신은 이천 기병을 조나라 본진 주변에 매복시킵니다. 조나라군이 배수진을 조롱하며 전면 공격에 나서자 매복해 있던 기병이 조나라 진영에 침투해 깃발을 바꿔 꽂습니다. 깃발이 바뀐 순간 이십만 대군은 혼란에 빠졌고 한신은 앞뒤 협공으로 조나라군을 격파합니다.
이 한 번의 전투로 한신은 전쟁의 흐름을 바꾸는 전략가로 이름을 떨치게 되는 것이죠. 삼만으로 이십만을 깨부셨다는 얘기를 들은 연나라는 싸우지도 않고 항복합니다. 기세오른 한신은 유스 전투에서 항우가 보낸 이십만 지원군까지 물리치고 제나라마저 무너뜨립니다. 이 전투는 초한전쟁에서 사실상 승패를 결정짓는 분수령이었다고 평가되고 있죠. 이제 남은 건 최종 보스 항우. 한신은 유방이 이끄는 삼십만 대군의 선봉에 서서 항우의 본진을 압박합니다. 이십만을 잃고 힘이 빠진 항우는 포위당한 끝에 오강에서 자결하고 말죠. 초한전쟁은 이렇게 끝이 납니다. 중국은 유방의 손에 들어가고 한나라가 통일을 하게 되는 것이죠. 사마천은 사기에서 한나라를 건국한 공의 삼분의 이는 한신의 몫이라고 평가했죠. 오늘날에도 한신은 전쟁의 교과서로 불리며 추앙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유방이 중국을 통일한 기원전 이백이 년 저 멀리 로마에서도 역사의 방향을 바꾸는 또 하나의 전투가 있었습니다. 로마와 카르타고 제이 차 포에니 전쟁, 그리고 그 마지막 무대 자마 전투, 로마의 젊은 장군 스키피오가 전설의 명장 한니발과 맞붙게 됩니다. 로마와 카르타고 두 나라는 일 차 포에니 전쟁을 통해 처음으로 충돌했습니다. 결과는 로마의 승리, 카르타고는 바다의 패권을 잃었죠. 하지만 두 나라의 싸움은 이제 시작입니다. 일 차 포에니 전쟁이 끝나고 이십삼 년 후 카르타고의 전설 한니발은 로마의 동맹도시 사군툼을 공격합니다. 로마가 선전포고를 하며 이 차 포에니 전쟁이 시작되죠. 로마는 한니발이 해안선을 따라올 것이라 예측하고 그쪽에 방어선을 구축하는데요. 하지만 한니발은 보병 오만, 기병 구천, 코끼리 서른일곱 마리를 이끌고 알프스를 넘는 강행군에 나섭니다. 여러 장애물을 뚫고 북이탈리아 평야에 도착. 로마군은 한니발을 막기 위해 북쪽으로 병력을 보내죠. 하지만 티키누스, 트레비아강, 트라시메노 호수, 칸나이 등에서 로마는 참패하며 위기를 맞는데요. 그러자 로마는 존버로 작전을 바꿉니다. 전투를 피하고 지구전과 소모전으로 버틴 것인데요. 한니발은 이탈리아에서 몇 년간 머물며 동맹을 끌어들이려 했지만 쉽지 않았고 그 사이 로마는 반격의 기회를 엿봅니다. 이때 로마의 한 젊은 장군이 등장하는데요. 스키피오였죠. 그는 히스파니아 전선으로 파견되어 카르타고군을 몰아내고 전선을 북아프리카로 전환합니다. 이제 전장은 로마가 아니라 카르타고 본토. 한니발은 어쩔 수 없이 이탈리아에서 철수하고 자신의 고향으로 돌아옵니다. 한니발과 스키피오는 자마에서 맞서게 되는데요. 전투가 시작되자 양측 기병이 먼저 충돌합니다. 로마군은 육천, 카르타고군은 사천. 치열한 교전 끝에 로마 기병이 카르타고 기병을 밀어내며 전장 밖으로 추격하게 되죠. 이로 인해 전투 중반까지 기병은 일시적으로 전장에서 사라졌습니다. 이제 한니발의 트레이드마크 코끼리 부대의 돌격이 시작되는데요. 알프스를 넘어온 이 거대한 짐승들은 처음 맞닥뜨렸을 때 로마 병사들에게 공포 그 자체였죠. 그 후 로마는 코끼리 돌격에 대응하는 전술을 꾸준히 연구해왔습니다. 그리고 스키피오가 그 전략을 완성하죠. 그는 보병 대열 사이에 넓은 통로를 만들어 코끼리들이 병사들을 밀어내지 못하게 유도합니다. 이 작전은 치명적이었습니다. 코끼리들은 돌진했지만 통로를 통과하며 아무런 피해를 입히지 못하는데요. 그리고 양옆에서 창과 티창, 소총으로 집중적인 교란을 받으며 방향을 잃고 뒤엉키고 추격골이 겹쳐지게 됩니다. 결국 한니발의 코끼리 부대는 초반에 무력화되고 말죠.
코끼리 돌격이 무력화되자 이제 전투의 핵심이자 가장 치열했던 보병 간의 전투가 시작됩니다. 한니발은 일열 용병 부대를 먼저 투입하죠. 하지만 이들은 조직력과 훈련에서 밀려 로마군의 창벽에 막혀 곧 후퇴하게 되는데요. 다음은 이열, 카르타고 시민병이 전진합니다. 그러나 일열 부대와의 연계 부족으로 인해 전열 유지에 실패합니다. 한니발은 마지막으로 삼열 베테랑 정예병을 투입. 이들은 알프스를 넘고 이탈리아를 누빈 한니발의 주력이었고 로마군과 정면 격병전을 벌입니다. 격전이 이어지던 중 카르타고 기병을 물리친 로마 기병이 측면과 후방을 기습하는데요. 포위당한 베테랑 부대는 끝내 무너지고 카르타고군은 붕괴하고 말죠. 자마 전투는 로마의 압도적인 승리로 끝납니다. 한니발은 간신히 전장을 빠져나왔고 카르타고는 굴욕적인 평화조약을 맺게 되죠. 이 전투 이후 카르타고는 속국 수준으로 전락했고 수십 년 후 삼 차 포에니 전쟁에서 완전히 멸망하게 되죠. 스키피오는 자마 전투의 승리로 아프리카누스란 칭호를 받고 로마를 강대국으로 만든 장군으로 기억됩니다. 스키피오와 한신 모두 전쟁의 판을 바꾼 영웅이었네요. 그렇다면 전쟁이 끝난 뒤 두 사람의 삶은 어땠을까요? 놀랍게도 그들의 삶은 서로 닮아 있었고 동시에 너무도 달랐습니다. 스키피오는 한니발을 격파하며 로마의 영웅이 되었지만 전쟁 후 그의 삶은 매우 쓸쓸하게 마무리됐습니다. 그는 로마로 귀환해 화려한 개선식을 치르고 시민들에게 인기를 얻었죠. 하지만 급부상한 그의 명성은 로마 귀족 사회의 질투와 경계심을 불러왔는데요. 결국 스키피오는 횡령과 부패 혐의로 정치적 공격을 받았고 로마 사회의 냉대에 실망한 그는 스스로 정계를 떠나 이탈리아 남부의 농장에 은둔하고 말죠. 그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배은망덕한 조국, 너는 내 뼈조차 가질 자격이 없다. 스키피오는 그곳에서 쓸쓸히 생을 마감합니다. 로마의 영웅이자 구원자는 고독한 죽음을 맞이한 것이죠. 그렇다면 한나라의 일 등 공신 한신은 어땠을까요? 그의 운명은 더욱 처참했습니다. 한신은 한나라 건국 직후 항우가 다스렸던 초나라의 왕이 되었지만 너무 큰 공은 황제 유방에게 위협이었죠. 유방은 반란 혐의를 씌워 한신을 궁으로 불러들였고 그 자리에서 한신을 처형해버립니다. 삼족이 멸해지고 한신의 이름은 역사에서 사라지게 되는데요. 스키피오와 한신, 이 두 사람의 공통점은 명확합니다. 영웅이자 구원자였던 이들은 평화가 찾아오자 오히려 권력자에게 위협이 됐고 결국 몰락한 것이죠. 그리고 이 비극은 역사 속에서 끊임없이 반복됩니다. 조르주 클레망소는 일 차 세계대전에서 프랑스를 구하며 승리의 아버지라 불리기도 했지만 평화가 찾아오자 정계에서 밀려났고 이 차 세계대전의 영웅 처칠 역시 전쟁 직후 총선에서 패배하며 물러나야 했죠. 중국은 더욱 극단적입니다. 한나라를 건국한 유방뿐만이 아니라 명나라를 세운 주원장 역시 개국공신 수만 명을 모반 혐의로 처형했죠. 중국 현대사에서도 마오쩌둥이 문화혁명 당시 동지들까지 숙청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중국에선 똑같은 일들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정권에 위협이 되는 기업가나 관료는 어느 날 갑자기 사라지거나 부패 혐의로 제거되곤 하죠. 이천 년 전 사라진 한신처럼 중국은 오늘도 영웅의 이름을 지우고 있습니다. 권력은 역시 공을 세운 자에게도 무자비한 것 같네요.